에그.
안녕하세요, 우딩입니다.
예. 아, 여보, 됐다, 드디어. 야, 우딩아 됐어.
자, 일로와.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말 그대로 그냥 쿠키 컨텐츠 한번 해볼 건데, 자, 어느 기지 들어가실래요?
우딩아 드디어입니다. 우딩님 말하시는 그 말 들으셨죠?
여긴 쓰레기통이니까 들어가면 안 되고,
바로 쿠키를 만드는 컨텐츠입니다. 쿠키.
이거 게임 찾기, 보물찾기는 제가 보물 다 없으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제가 여기 할게요.
아, 집에 있나? 저거?
자, 이거 호박파이는 덤이고 여기 석탄 들었으니까 알아서 사용하시고, 여기에 코코아콩이 심어져 있어요.
네. 네.
이거 잘하면 캐셔서 다시 심고, 맨 위층에 가보면 밀이 있거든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쿠키 먼저 만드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그래?
쿠키 많이 만드는 사람. 자, 그러면 지금 1분 동안은 좀 구경 좀 하시고,
네. 네, 했어요.
네, 그러면 20분까지 만들으세요. 최대.
아,
물 같은 거 되는 거 같아.
코코콩으로 뭐 하고 있잖아.
코코아 콩으로? 쿠키 만들지.
하하하, 나 바보잖아.
맞아, 너 바보야. 미안. 다시 씹어놓는 게 좋아. 나중에 가서 이거 밀 부족할 수도 있다. 저기 떼지님이 보이시네.
안 돼.
아, 이거 농사가 제일 싫은데.
만약에 이거 점프하게 되면 괭이가 필요하다. 아하, 아하.
하지마.
미안해.
오케이. 다시 먹고.
다시 바꿔.
<laughs> 아유, 왜 안 자랐냐, 코코아콩. 밤에는 시험으로 만들어드릴 테니까 나가서 사냥도 좀 해도 되고.
이게 다 안 자란 거고. 좀 밤인데. 사냥 왜 해? 아, 뼈가루?
지금 밤이라고? 어딜 봐서?
아니, 미안해.
밤이 아니잖아.
미안해.
저기 있는 밀도 캐도 된다?
아니, 그건 다 사기다라 알려주고 해야지.
아니야.
나와. 수박 캐면 안 돼.
왜?
식량은 네가 알아서 구해. 같이 먹던가. <laughs> 저 호박파이 있었잖아. 저 나무는 왜 있냐? 아, 맞다. 이게 정물, 아, 이거 내가 집어넣은 거구나.
정글나무.
쿠키 컨텐츠.
쿠키가 코코아콩이 많이 필요하네. 정글나무 저거 캐도 되죠? 하나. 한 그릇씩.
네?
정글나무 캘게요. 정글나무 맞죠? 아니.
아니야, 저거 캐면 안 돼.
캐야 돼.
안 돼.
너도 한 그릇 캐.
아, 싫어, 싫어. 사기치지 마.
일단 너도 한 그릇 캐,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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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버그 쓰면 안 되지.
알겠어.
빨리 가.
알겠어. 아니, 딸랑 좀 정글나무 6개로 코코아콩 키우기 해거려워.
아, 괜찮아.
20분까지?
어.
그래, 20분.
아니면 30분까지 하던가.
괜찮아.
일로 올라가서 제가 옥상에 올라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
아,
이렇게 올라가서 문 좀 닫아주고 이렇게 해서 여기 갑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점프 점프하고 하면 옥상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면 남의 기지에 침략.
잠깐만.
왜 나가셨어? 요?
아니, 침략은 안 되지.
침략했는데? 아, 다시 넘어갈게.
아, 끊겼어. 어, 됐다. 안 자라, 코코아 공사.
안 잘한다고? 나 하나 잘하는데. 안 잘한 거였어. 아.
그지냐?
어! 왜 한 세트 넘게 있다, 밀. 이 정도 남겨두고, 뭐 잘한 거 있나 물어볼까? 없네.
코코아콩 기본템 아니지. 그치?
저 정글나무를 내가 지켜보고 있을 거야. 김남게. 옥상에 가지. 아, 뭐야.
다 봤어, 이 자식.
알았어, 알았어. 가.
알겠어, 갈게.
아니, 안 돼!
우진이 영상 뭐 하시나? 조용히, 잠깐만. 안 돼, 왜 점프해. 망했어.
아니, 저리 가. 남의 기지에 오는 건 반칙이지.
알았어, 너도 그럼 넘어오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대지 마, 좀.
알았어, 알았어. 나랑 용암 샤워할래?
그래.
들어와. 오, 뭐야, 하지마. 니 먼저 가.
알았어.
가. 쟤 나도 갈게. 아, 왜 그래? 빨리 가. 아, 네. 하지마. 빨리 들어가.
알겠어, 비켜봐.
딱 이러면 두 배로 즐길 수 있어.
그래, 그래, 와.
너 먼저 가봐.
알았어. 때리지 마.
아니,
용암을 3배로, 오!
아니, 잘못했어. 이거 렉이야.
뻥치지 마.
렉 걸려.
너도 들어가.
아, 렉 걸려 봐봐.
아, 빨리 들어가.
너 모른 척 들어가.
알았어. 들어갔었어.
그치.
그럼 빨리 와.
제발, 난 이거 6배로 즐기는 법을 알아.
그래, 6배로 즐겨봐. 즐겨, 왜 즐기라고.
저 PVP 아니야, 왜 그래.
핫. 핫, 핫, 핫. 빨리 들어가.
봐봐, 6배로 즐기고 있잖아.
<laughs> 6배로 즐기세요. 나도 죽을게.
괜찮아.
아, 용암 샤워. 저기 또 밀지 않았네. 내 밀 다 깨면 안 되지. 아, 치사해. 오씨. 여기 또 있다. 가자, 가자, 가자. 코코아 콩 자랐나 보러 가자.
뭐야, 이거?
야, 30분까지 하자. 코코아 콩이 좀 빨리 자랄 것 같은데.
이렇게 코아콩 별로 안 자라, 미안해.
아이씨. 그러게.
늦게 자라.
진짜 늦게 자라네. 이거 밤 되면 뼈가루 얻으니까 뭐.
이거 화공이 필요 없는데.
그러게, 화로가 왜 필요하냐?
너 쿠키 몇 개야?
나 연계.
24개.
코코아 콩 자랐구나. 괜찮, 괜찮. 30분까지니까 15분 남았어. 마지막엔 그냥 PVP 한 판 할래?
아니, 끝나고.
그래, 맨손 싸움.
아니, 이거 바뀌어서 조금 추워. 맞다, 나 망했다. 코코아 하나 남겨놓을 거야.
비상용 코코아콩. 남의 기지 상자 털기 없기.
응.
이제부터 이거 쉬웁니다. 호박파이 챙겨놔. 호박파이 먹었죠?
응.
10개만 챙겨둬야겠다.
아야, 먹었지나, 먹었지. 먹었을 거야.
오, 자랐다. 오, 되게 크네.
이 자식이.
오케이, 밀 좀 챙기고. 자, 이제 종합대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힘드니까 차라리 종합대를 캐가야겠다. 일단 만들고.
아, 이거.
아, 나 16개야, 씨. 상자 하나 더 넣어놔야겠다.
아니, 어디.
생각보다 잘 안 자라네. 나도 3층 가봐야지. 하나도 안 자라.
어머. 안녕.
안녕.
넌, 나, 영재.
아. 먹어지나 볼까, 호박파이? 먹어진다.
아. 맛있죠? 밤이다.
이거나 먹어야지. 왜? 아씨.
두 칸 반이야.
두 칸 반이란다고?
아니, 두 칸 반. 두 칸 반이라고.
또 잡아야지.
헐, 필요 없어. 호박파이가 이렇게 많은데.
어딨어, 어딨어. 기념품으로 남겨두는 건 나쁘지 않을 거야.
쉼 맞나?
쉬어가자.
몬스터가 왜 없지?
어떻게 알아? 그럼 배고프면 왜 당했냐?
나가볼게.
이거 구워둬야겠다.
아, 지금. 뭐야.
왜?
진짜. 몬스터 줄었어.
몬스터 왜 없냐?
잠깐만.
나도 동감하는데 왜 몬스터가 없냐? 슉 맞는데? 저기 니 앞에 좀비 간다.
어디?
니 앞에.
쌍좀비.
<laughs> 쌍좀비.
덤벼라!
아, 나 스켈레톤 필요해.
3명! 안 돼, 4명이야! 아! <laughs> 나 봐봐. 아!
에이, 죽어라.
안 돼. 안 돼.
<laughs> 난 그저 가지않는 게 좋을 것 같아.
내 쿠키 이상해.
상자 안에 다 넣어놔야지. 스켈레톤은 왜 없냐? Creeper다.
이거 봐. 뭐야? 이럴 시간이 아니야. 빨리 들어가야 돼. 뛰어.
호박파 이거. 오! 좀비 3마리가 나한테 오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게이드. 잘 가세요.
왜요?
내 집에 들어오지 말라.
야씨. 아, 좀비가 니 문 부신다.
<laughs> 이 좀비 같은 년.
우씨. 안 돼. 한 번만 봐주세요. 야, 좀비다. 나 5명 붙었어.
안 돼, 좀비가 부수려고 해. 좀비가 내 문을.
그래, 니 쪽으로 끌고 가면 되겠다.
김치 내놔!
야, 일로와, 일로와. <laughs> 여기야, 여기야. 여기.
아씨, 아, 진짜.
수고요. 수고요.
아, 김치, 나 필요 없어.
나도 없어.
몇 칸이야?
나 불피.
<laughs> 너 풀피잖아.
야, 니가 가봐.
아, 진.
아, 나만 쫓아오잖아. 뭐 스켈레톤 없냐?
나이스.
여기도 템 있었는데 내가 다 부셨지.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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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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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좀비 같은 년.
뜨지 뭐 했나요?
아, 뭐야.
<laughs>
4명이 쫓아와. 진짜 난 다.
아이, 구경이나 해볼까? 오, 점프, 아. 오!
아싸,
오케이.
조금 있으면 달리기 안 돼.
아,
김치 너무 맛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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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봐봐. 나 위험해. 나 검 하나 만들어야 돼, 진심이야. 비켜. 코카콩 줄 알았어, 비켜.
방금 니한테 뭐 했냐? 아, 이거 스켈레톤 찾았다. 스켈. 아이씨, 좀비랑 거미 붙었다.
코카콩.
난
안 돼, 부셔. 아니, creeper가 있어.
괜찮아, 괜찮아. 지금 나도 스킬 생겼어.
형은 꺼봐. 집안, 나 진짜 몇,
평론했어.
아니, 집안이 부서졌다니까?
<laughs> 아, 괜찮아.
아니, 뭐가 괜찮아. 코카콩 다 날라갔어.
괜찮아.
살았는데.
괜찮아.
코카콩 살았다. 와, 이거 봐. 싸움의 흔적이야.
사다리 끊겼다. 사다리는 흙으로 메꿔.
맞다. 이거 내가 크리퍼가 준 거야.
안 돼, 쓰면 안 돼.
써도 돼.
안 돼.
몬스터 만들어줄게.
안 돼. 오!
너도 써.
아싸.
너도 써.
이 뼈가루 없고. 내가 철을 먹긴 했는데, 어떻게. 아, 하지 마라, 양심적으로.
뭐가?
양심적으로 했는데.
됐어? 버릴게.
그래. 버려.
특별히 내가 버려줄게.
나 니보다 이제 많다.
몇 갠데?
너 몇 갠데?
나 한 세트 반 넘었어.
뭐?
한 세트 반 넘었다고.
<clears throat>
족발이네. <laughs> 야, 나한테 잽이 안 돼.
어래. 뭐래니? 나도 한 세트 반 넘었어.
미안해, 22분이야.
8분 남았구나.
80분까지?
그래.
헐. 아, 진짜 사다리 30분 에바야. 못 올라가.
난이도 켰다. 설마 다 싸워주마. 비까지 온다. 아, 니 집 쪽에 creeper. 이런 집 아니야. 오씨. 네? 쟤 내 거, 내 거. 나 저.
나와, 내가 다 줄여놨는데.
내 거, 내놔.
알았어, 알았어. 뭘 내놔.
빨리 빨리 내놔. 오, 템 없어? 없네. 날 죽인 대가로 니 한 개 여기 넣어놨거든.
아이씨.
야.
아이씨, 스켈레톤. 아.
스켈레톤이 아니고 스켈레톤이야. <laughs>
어쩌라고. 돈이나 콘이나.
나 한 세트 거의, 두 세트 거의 다 찼다.
오케이, 스테이크, 나 스테이크 3개 있다.
아니, 좀비만 많아.
왜 안 자라냐, 이거.
주민 좀비다.
죽어라. 죽어라.
나 신컨 잘 봐라.
죽어라.
오이?
스켈레톤 저기 있다. 엄청 멀리 있네, 쟤.
일로와, 일로와, 얘들아, 일로와.
이건 약간 오버다. 엄청 멀리 있다. 그렇게 이씨, 너무 멀리 왔는데. 배고픔 채우고.
블랙.
아, 나 얘 있는지 몰랐어. <laughs> 오케이, 점프해주고, 치고.
김치 두 포기. 김치 몇 포기, 김치 몇 포기.
<laughs>
김장하는 날이다, 오늘을 위했다. 김치 5포기.
오케이. 피하고. <laughs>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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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난 기지로 갔어. 오, 엔더맨이다. 아, 근데? 오, 스켈레톤.
근데 폰인데.
쏘자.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쟤 먹지 마.
먹었니?
안 돼! 제발 먹지 말아줘. 형님.
나 죽어.
제발요, 제발요.
나도 죽는다고.
오케이. 오케이, 템 다시 먹었다. 여기 스켈레톤 있었는데 네가 잡았냐?
어.
얘 내가 먹어야지.
먹으면 안 돼. 나는 이건 먹으면 안 돼. 당신.
한 개 있었어, 한 개.
진짜. 아니, 왜 가? 아, 너네.
아, 뼈 넣어주려고. 뭐야, 이게.
진심 너.
넣어놨다니까?
몇 개?
한 개.
두 개야?
두 개 내가 얻은 거야, 아까 전에. 네가 방송 보면 알겠지만.
또 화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가 이제 놓쳐.
호박파이 있었어. 아, 호박파이가 있었다고.
없었는데.
호박파이 왜 있어? 분명 기억했다. 이걸로 이제 키우는 거야. 아, 그래?
됐어. 이제 옥상으로 가고 싶은데. 이거
나 두 세트 넘게 있어.
그래서 안 해. 이제 코코아 먹고.
이거 진짜.
물 있는 데로 못 가.
왜?
지금 이걸로 가야 돼.
지금 이거 평화로움 꺼도 좀비들 나오잖아? 근데 불에 안 탄다. 비 와서. 그래서 지금이 딱 사냥하기 좋을 때지. 아침이어서 안 나올래나?
아니, 이거 물을 이거 빼가지고.
여기도 내가 좀 심어줘. 더 가져와야지. 돼지야 어디 가니? 아, 스테이크 하나 줄까? 20개만 내가 저기다 심어놓을게.
응.
고마워. 캐냐?
없는, 켰어.
아, 나 진짜 다 심어놓은 걸 왜 캐?
안 켰는데?
야, <laughs> 딱 봐도 네가 다 깼잖아. 귀신이.
지금 없는데.